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하나님께 예배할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7월 둘째 주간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화면을 보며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뒤 사람들은 성령을 받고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 역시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베드로는 요한과 함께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났지요. 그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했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베드로는 그 사람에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습니다. 대신 내게 있는 것을 드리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그러자 놀랍게도 그 사람이 일어나 걷게 되었어요. 그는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지요. 이 이야기를 보고 들은 많은 사람이 솔로몬 행각으로 모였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을 관심 있게 바라보았어요. 사람들의 주목을 받은 베드로와 요한은 우쭐할 법도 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신을 낮추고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 높이고 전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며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해요.
샬롬! 오늘도 가정예배로 모이신 시흥의 각 가정교회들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무언가 좋은 것을 경험했을 때 그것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거나 함께 나누고 싶어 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가족들의 얼굴을 떠올리는 이유, 아름다운 풍경을 마주한 순간 친구들이 생각나는 까닭은 내가 경험한 좋은 것을 사랑하는 사람들도 함께 경험했으면 하는 바람 때문일 것입니다. 베드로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성전 미문 앞에서 만난 순간 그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돈 몇 푼을 구걸했을 뿐이지만 베드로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평생의 멍에였던 장애를 벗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걷게 된 그가 성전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기록하는데 이는 그가 몸의 장애뿐 아니라 영적인 부분까지 완전히 치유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가진 가장 좋은 것, 즉 복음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고 나누며 살아야 합니다. 특별히 가정 예배를 통해 우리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 한 명 한 명이 그리스도의 또 다른 증인으로 세워져 가도록 기도하며 양육해야 합니다. 이 한 주도 가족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자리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이야기를 통해 우리 가족에게 어떤 감동을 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화면에 나오는 질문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